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대구 배동렬한의원 확장공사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망치잡은사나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영상을 조금 늦게 켰어요. 지금 공정이 한 20% 정도 지나갔습니다. 지금 칸막이 설치와 내부 칸막이, 그 다음 천장 칸막이까지 모두 이제 작업이 끝난 상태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공사를 1차적으로 끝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 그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그 자리가 많이 복잡해요. 복잡하고 좁습니다. 우리가 그거를 감안해서 공사를 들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다 주셔서 베드 자체가 풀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치료를 받아야 하는 환자들은 많은데 베드가 이제 적다 보니 이쪽 부분을 결국에 이제 확장 공사를 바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올 정도면은 그만큼 인지도가 있고 실력이 있다는 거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한 13평 정도의 공간입니다. 13평 정도의 공간이고 지금 화면으로는 이제 많이 작게 보이는데 저희가 요거는 그 평면도 도면과 같이 한번 제공을 해서 영상 편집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외부에 창문을 다 가리고 단열 작업을 하고 벽체 처리를 할 거예요. 하고 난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제 베드를 다 나열을 할 거예요. 지금 저쪽 그 벽면에서 여기까지 베드가 한 4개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사이즈가. 그리고 이 작은 공간에는 대기실 공간을 만들 거고요. 저기가 부원장실 공간으로 저희가 칸막이 구성을 해 뒀고요. 여기가 부원장실이 되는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리는 적이 있었는데 이 바닥 자체를 저희가 배관을 바깥으로 돌려서 저기 외부 화장실로 저희가 뽑아내다 보니까 이렇게 배관이 길게 돌아 나갔습니다. 이쪽 부분은 동일하게 저희가 단을 져서 최소단으로 해서 마감 처리를 할 거고요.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도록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지금 요 부분을 잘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차츰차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한 점들은 저희 블로그에 밑에 보시면 블로그 주소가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시공 사진과 설명들이 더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영상을 많이 이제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덕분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지금 구독자도 지금 벌써 10,000명이 늘었고, 저도 조금 더 이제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답을 하기 위해서 공사 중간에 영상 한번 찍고 최종 영상 이렇게 해서 한 두 번 정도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